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500만원대 성능검사 올 양호 가성비 좋은 중고차, 관리 잘된 중고차로 총 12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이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문의 주실 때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전화나 카카오톡 메시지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차량으로는 All New SM7 2.5 RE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우측 상단 표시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제 500만원에 현재 판매하고 있고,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85,000km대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은 2012년식 모델의 가솔린, 컬러는 검정색 모델입니다. 휠, 타이어, 현재 주행거리 85,000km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운전석에 이제 버튼 시동 포함되어져 있고, 엔진룸, 2열 시트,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도 현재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1열 시트, 운전석에 이제 메모리 시트, 열선 시트, 전동 시트 포함되어져 있고, 전동식 미러, 핸들 모습, 하이패스 룸미러, 전자 파킹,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아까 말씀드린 버튼 시동, 후방 센서, 전방 센서. 보시는 차량은 사고 이력은 없지만 뒤쪽으로 도어, 휀더에 미세 판금 있는 차량입니다. 두 번째 차량으로는 아반떼 MD M16 GDI 탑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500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88,000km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은 2011년식의 가솔린 흰색 모델입니다. 10만 킬로 미만 차량 총 소개해드리는 겁니다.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 현재 88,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현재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1열의 열선 시트, 전동식 미러, 1열 시트, 1열 쪽에 전동 시트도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2열 시트, 트렁크, 휠, 타이어, 엔진룸. 보시는 차량은 교환 부위가 있습니다. 뒤쪽으로 트렁크 교환, 보조석 휀더 단순 교환 있는 차량입니다. 세 번째 차량으로는 말리부 2.0 LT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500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69,000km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은 2012년형 모델의 가솔린, 컬러는 은색 모델입니다.
엔진룸, 휠, 타이어, 1열 시트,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옵션으로 포함되어져 있고 2열 시트 상태 양호합니다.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도 현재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전동식 미러, 오토 라이트, 현재 주행거리 69,000km, 짧은 주행거리 갖고 있는 차량이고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센터 fascia 쪽도 현재 열선 시트 이렇게 하단 부분에 옵션으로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전자 파킹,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2열의 열선 시트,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의 핸들 모습. 보시는 차량은 사고 이력 없는 차량, 보조석 도어, 미세 판금 하나 있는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은 아반떼 MD M16 GDI 탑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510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76,000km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은 2011년식 모델의 가솔린, 컬러는 은색 모델입니다. 휠, 타이어, 현재 주행거리 76,000km 주행한 차량이고 운전석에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실내 모습도 현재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2열 시트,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 1열 시트, 운전석에 전동 시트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핸들 모습, 그리고 열선 시트, 주차 센서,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전방 센서, 후방 센서도 포함되어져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전동식 미러, 2열에도 열선 시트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보시는 차량 썬루프도 포함되어져 있고 보시는 차량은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성능검사 올 양호, 저렴한 금액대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차량 어메이징 뉴 크루즈 디젤 2.0 LT 등급 디럭스팩, 판매 금액은 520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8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은 2015년식 모델의 연료는 경유, 컬러는 검정색 모델입니다. 휠, 타이어, 현재 주행거리 8만 9천 킬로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엔진룸, 2열 시트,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 크루즈 컨트롤 옵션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1열 시트, 전동식 미러, 오토 라이트, 앞쪽에 열선 시트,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전후방 센서, 블랙박스. 보시는 차량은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성능검사 올 양호, 저렴한 금액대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차량 더 넥스트 스파크 LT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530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44,000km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은 2017년식 모델의 가솔린, 컬러는 흰색 모델입니다. 휠, 타이어, 현재 주행거리 44,000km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clears throat> 실내 모습, 엔진룸, 후방 센서, 2열 시트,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도 현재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 1열 시트, 전동식 미러, 핸들 모습, 에어백, 블랙박스. 보시는 차량도 단순 교환 없는 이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도 경차로 준비했습니다. 더 뉴 모닝 디럭스 등급으로 준비했고 판매 금액은 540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77,000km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은 2016년형의 가솔린, 컬러는 진주색 모델입니다. 휠, 타이어, 현재 주행거리 77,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실내 모습, 엔진룸, 2열 시트, 실내 센터 fascia, 전방에 안드로이드 내비 후방 카메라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1열 시트, 전동식 미러, 크루즈 컨트롤의 핸들 모습, 안드로이드 내비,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그리고 앞쪽 1열의 열선 시트, 전후방 센서, 블랙박스. 보시는 차량은 교환 부위가 있습니다. 운전석 앞뒤 도어랑 뒤쪽으로 휀더 단순 교환, 엔진 쪽으로는 이력이 없기 때문에 주행하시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다음 차량은 알페온 EL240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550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78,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은 2014년식 모델의 가솔린, 컬러는 블랙 계열입니다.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도 현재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 현재 주행거리 78,000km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휠 타이어, 운전석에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그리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전자 파킹, 1열 시트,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2열 시트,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전동식 미러, 핸들 모습, 전자 파킹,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까지 포함되어져 있는 모델이고 보시는 차량은 교환 부위가 있습니다. 보조석 뒤쪽에 도어, 휀더, 단순 교환, 엔진 쪽으로는 이력이 없기 때문에 주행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고 저렴한 금액대로 만나볼 수 있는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 뉴 SM5 플래티넘 1.5 디젤 D 스페셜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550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61,000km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은 2014년식 모델의 연료는 경유, 컬러는 검정색 모델입니다. 휠 타이어, 현재 주행거리 61,000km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운전석에 버튼 시동, 전자 파킹, 전동식 미러, 열선 시트, 전동 시트, 2열 시트 터진 것 없이 관리 잘 되어져 있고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도 현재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보조석, 열선 시트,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까지. 보시는 차량은 단순 교환 없는 이제 완전 무사고 성능검사 올 양호 저렴한 금액대로 만나볼 수 있는 매물입니다. 다음 차량 K5 2.0 GDI 터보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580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91,000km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은 2013년형의 가솔린, 컬러는 흰색 모델입니다. 실내 센터 fascia 쪽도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져 있고 운전석에 버튼 시동 옵션으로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91,000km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앞쪽에 옵션으로 포함되어져 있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버튼 시동, 열선 핸들, 전동 시트, 2열 시트, 시트는 사용감이 조금 있습니다. 썬루프, 후방 센서, 크루즈 컨트롤의 전체적인 핸들 모습, 전동식 미러, 그리고 2열에도 열선 시트가 옵션으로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휠, 타이어, 엔진룸. 보시는 차량은 단순 교환도 없는 이제 완전 무사고 성능검사 올 양호, 저렴한 금액대로 만나볼 수 있는 K5 모델이었습니다. 다음 차량은 K3 1.6 GDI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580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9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은 2013년형 가솔린, 컬러는 검정색 모델입니다. 휠, 타이어, 현재 주행거리 9만 8천 킬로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2열 열선 시트, 2열 시트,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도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져 있고, 크루즈 컨트롤의 전체적인 핸들 모습, 오토 미러, 열선 핸들, 1열 시트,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옵션으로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버튼 시동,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전방 센서, 내비게이션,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까지 포함되어져 있는 모델이고, 보시는 차량은 무사고 차량에 교환 부위가 있습니다. 이제 운전석 뒤쪽에 도어 교환, 앞쪽에 휀더, 보조석 앞쪽에 휀더, 단순 교환이기 때문에 주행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 없는 차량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차량은 말리부 2.0 LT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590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89,000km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은 2015년형 모델의 가솔린, 컬러는 검정색 모델입니다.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도 현재 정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89,000km대 주행한 차량, 휠, 타이어, 엔진룸, 운전석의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열선 시트 옵션으로 포함되어져 있고, 전자 파킹, 1열 시트, 1열의 전동 시트, 2열 시트, 주차 센서, 썬루프, 2열에도 열선 시트, 전동식 미러, 크루즈 컨트롤, 핸들 모습, 전자 파킹, 버튼 시동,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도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보시는 차량은 무사고 차량의 보조석 휀더 단순 교환 하나 있는 차량입니다.
네, 오늘의 영상 포인트는 이제 500만원대 차량 소개해드리는 거고, 주행거리가 10만 킬로 미만입니다. 성능검사 올 양호 총 12대 소개해드렸고, 이외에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은 전화나 카카오톡 메시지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